미니미니 미니그램!
미니그랜.
아, 나 휴가철에 아, 몸무게가 한 삼 킬로그램 찐 것 같아.
뭐 삼 킬로그램 정도는 뭐 찌고 빠지고 하지 않나?
아까 재보니까 칠십오더라고. 아, 빼야겠다.
칠십오 킬로그램는 몸무게라고 하질 않아. 그냥 무게라고 할 뿐이지.
운동도 비 와서 운동도 못하고
어떻게 칠십오 킬로그램가 몸, 몸에서 나올 수 있는 무게야.
오늘도 그 지인 아는 형이 밥 사주고 어제도 고기 맛있게 먹고
아, 잘했네. 원래, 원래 휴가 때는 좀 먹고 다니는 거야. 몸도 마음도 좀 편안하게 휴식을 취해야지. 그래야지 또 이제 일을 하고
더 몸이 무거워지고 <laughs> 게을러지겠지.
<laughs> 쉬는 시간들을 아쉬워하면서
아,
슬픔을 감내해야겠지.
뭐라 그러지? 러브핸들이라고 그랬나 이게? 아무튼 뱃살이.
야, 그 제대로 잡히지 않는 거라. 너 곧 있으면 우리 큰애가 너 몸무게 따라잡겠다.
<laughs>
아, 지금 잼버리콘 하고 있겠네요. 케이비에스에서도 송출까지 해줘?
아, 유튜브 라이브도 해줄걸?
야, 이게 도대체 뭔, 뭔 난리야.
근데 이거 한다고 국가 이미지가 올라가는 건 아닌데.
<laughs> 나는 진짜 어떻게 이걸로 국격을 높인다고 하는지 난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진짜. 이게 정신이 있는 애들이야 이게? 우리의 아이브, 어? 뉴진스, 마마무도 왔네, 있지도 오고.
아유, 라이브 많이 해주네.
그래봤자 비티에스가 안 나왔네.
음.
비티에스가 나와야지. 무슨 의미야.
블랙핑크 나왔어?
아니, 블핑 지금 한국에 없을걸? 와이지 애들이 이런 거 잘 안 하잖아.
음. 아니, 국대는 블핑하고 비티에스인데
그런가?
유튜브 최다 구독자가 블핑이잖아.
아, 그래? 연예인 쪽에서?
어, 세계적으로.
블핑 좋아. 이번에 그 누구지? 꽃 부르는 애가 누구였더라? 또 까먹었네.
음.
전에 그렇게 인지 못했었는데 어, 뮤직비디오 보는데 어, 뮤직비디오 잘 찍었더라고.
음. 꽃이?
지수, 지수.
음.
탕웨이 생각나더라. 내가 또 탕웨이 좋아하지 않냐.
음.
그 뮤직비디오 분위기가 좀 그 탕, 탕웨이 세 개인가, 세 개인가, 세 개 말고 몇 개 있었잖아. 그 현빈이랑 찍은 거. 저 뮤직비디오 되게 잘 봤어.
어, 듣고 보니까 그러네, 당연히.
음, 참 잘 봤더라고. 기분 좋게 봤지. 그 우리 애가 또 거기 그 방과후 수업에서 방송 댄스를 배우거든.
음.
근데 그것도 배워갖고 와가지고 추는데 그 추니까 더 집중하고 집중하고 봤지. 애들 때문에 솔직히 아이돌 보지. <laughs> 내가 그래서 유튜브 지금 알고리즘이 지금 남들 보면 변태인 줄 알아. 이상한 십 대 아이돌이나 보고 있는 줄 안다니까.
아, 그건 애아버지 집은 당연하지. 그건 뭐, 왜 혼자 그래? <laughs> 괜히.
아니, 뭐, <laughs> 그냥 뭐 나는 아이돌을 그런 걸 보지 않는데 알고리즘이 그렇게 떠버리니까.
애기. 응. 음.
미니그랜드.
아무튼 이종 타다가 그녀를 위해
아무튼 그녀를 위해.
처음에 닛산의 주크를 사려고 그랬거든.
음, 음, 음.
주변에서 다 말리는 거야. 닛산 한국에서 철수했으니까 안 좋다.
그리고 그때 한일 감정 안 좋을 때 아니었어?
아, 작년인데.
아, 뭐 그래도 안 좋았어 요즘.
응.
요즘이야, 요즘이야 조금 뭐 좋아졌다고 쳐도.
그래서 막 차를 막 이제 알아보게 됐지. 알아보고 있는데 네가 딱 정해줘갖고 너 미니를 사야 된다.
음, 맞아.
그래서 음.
너한테 미니가 딱 어울려.
그래서 미니를 막 검색하다가 어찌 어찌 하다가 큰 차인 컨트리맨을 구매하게 됐고, 진짜 컨트리맨 사길 잘한 것 같아.
음,
그게 고의로 구매한 건 아니었지만 난 모르고 산 거였거든.
음.
컨트리맨인지 모르고 산 건데 진짜 낮은 차 타는 것보다 약간 조금 높은 게 나한테는 맞아.
이 서울 쪽은 운전하면서 느끼는 게 확실히 좀 차량이 좀 높은 게 좋은 것 같아.
음, 음,
왜냐면 차선도 차선 폭도 좁고, 그리고 차선 좌회전 차 좌회전 차선이랑 직진 차선이랑 또 저기 뭐야 어, 연결되는 부분들도 좀 복잡해.
음, 음,
그러니까 공사 현장들도 많고. 나도 여기 올 때 이제 길을 이제 한 몇 번 오니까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해졌는데 처음에 올 때 좀 고생했어.
음, 음.
근데 미니가 괜찮아. 뭐랄까 조금 트렌디하기도 하고.
근데 미니는 서울에 되게 많아.
아유, 그거 많겠지.
발에 치여.
젊은 애들이 타기에 딱 좋고, 뭐, 뭐랄까 나이 드신 분들도 좀 젊게 살려고 타시는 분들도 계시고, 가성비도 좋잖아.
어.
그렇게 막 비싼 편도 아니고.
그래서 미니의 별명이 서울에서는 강남 마티즈.
음, 그럴 수 있겠다.
아,
워낙 싸니까 또.
음, 많이 싸진 않아, 근데.
근데 이게 우리 나처럼 이게 가족이 있으면은 음. 미니 쿠페 정 미니 컨트리면 좀 어렵지.
아니, 컨트리맨이 낫지. 아, 나쁘진 않지.
아, 나쁘진 않은데 가족 그 패밀리카로 쓰기에는 우리 집은 좀 작지.
음. 아니, 그러니까 컨트리맨 말고 컨트리맨보다 낮은 미니 해치 모델 뭐 그런 거 모델 보면은 뒤에 타려고 그러면은 그 앞좌석에 있는 꺾어야 되거든?
응. 음. 어, 맞아. 알아, 어, 알아, 알아, 알아. 그거 있어.
운전석도 꺾어야 되고 옆 사람들이 타려고 그러면은 뒷좌석에 앉으려고 그러면 너무 힘들어.
그, 그러니까 걔들은 실용성이 없는 거야.
음,
그러니까 모델 저기 겉만 번지르르 하지.
음, 맞아, 맞아.
그러니까 두, 둘이서 타기에는 딱 좋아.
어, 둘, 진짜 해치는 이인용이야.
두 명이서 타기에 딱 좋은데,
직장에도 동생들이 타는 애들이 몇 명 있어.
음,
근데 꼭 다 후회해.
음,
새 걸로 전기차 사는 아이도 있고, 그냥 휘발유 타는 아이도 있는데, 그러니까 뭐 결혼한 아이는 뒤에 장모님 모시기 너무 죄송스럽다고 태울 때마다 불편하니까
음. 아, 맞아. 어, 맞아.
그렇다고 하더라고.
음, 내가 전에 레토나가 그랬었잖아. 불편해. 진짜 쓸데없는 짓이었지.
아니 근데 레토나보다 미니가 더 작고 불편해. 낮고
레토나는 큰 편이기는 하지.
높잖아.
어, 차고가 높지.
어, 어.
지프니까. 지프 형태니까. 아무래도. 근데 너한테 딱 어울리고 딱 좋아.
음, 그래서 잘 샀지. 이거 살 때 이제 네이버 카페를 활용을 해서 어, 커뮤니티로 직거래를 했는데 뭐 딜러한테 사는 것보다 싸게 잘 샀어.
응, 어, 그게 가장 좋아. 중고차. 음. 아유, 그럼.
음, 음, 뭐 좋아.
훨씬 더 싸지.
미니그랜드. 처음 샀을 때 이제 내가 운전한 지 얼마 안 됐고 강남 거리가 너무 무서운 거지.
그게 무섭더라. 나도 무섭더라.
강남에 그 많은 차들 속에서 내가 운전을 할 수 있을까 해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laughs> 네가 대리 불러라 그래갖고 어, 대리를 불러서 이제 구매하고 강남구청에서 운전해서 대리 아저씨한테 부탁해갖고 왔지.
어, 어, 맞아. 아, 잘 왔어.
음.
음, 뭐, 활용하려면 충분히.
근데 또 막상 또 해보니까 뭐 서울 바닥 잘 운전하고 다니고 있는데 뭐 신호 보는 것도 이제 십 년 넘게 이제 바이크 타면서 이제 계속 보는 게 습관이 돼갖고 신호 보는 거는 음.
그래. 신호만 잘 보면 다고, 거리감이랑 그 자동차 폭만 잘 알면은 솔직히 사고 날 일 없어.
음. 음. 그리고 내가 시- 바이크를 타다 보니까 숄더 체크를 항상 하거든. 이렇게 고개를 돌려서 어깨로 이렇게 넘어서 보는 거를 습관을 해. 백미러가 있어도 이렇게 바이크 타는 사람들도 숄더 체크 꼭 해야 되거든.
음, 음, 그치.
어, 지금도 숄더 체크 항상 하고 있어. 차 안에 있어도.
그래, 그래. 운전자의 가장 기본적인 행위지.
이게 사각이 있으니까 그거는 해야 되겠더라고.
아, 그럼, 그거 중요해.
음,
안전운전, 자기방어 운전, 뭐 그런 거 많이 해.
음,
요즘 사람들은 근데 운전하면서 막 별의별 짓 다 하잖아.
음, 음,
유튜브 보고, 넷플릭스 보고, 영화 보고, 전화 통화하고.
음,
저번에도 양평, 양평 갔다가 이제 납품하고 올라오는 길에 앞에가 이제 정차가 돼, 정차가 되는 상황이었어.
음, 음,
정차가 되면 이제 앞에서 이제 깜빡이를 켜줘. 속도 줄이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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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나는 이제 어차피 차고가 높으니까 트럭으로 가니까, 아, 저기 가시거리가 좀, 그래도 좀 넓다고.
음, 음,
어, 저기 막히네. 속도 좀 줄여야겠네. 하고 이제 점점 점차 이제 그 정차되는 차량 뒤로 가고 있었어. 가고 있는데, 이제 옆 차선, <laughs> 옆 차선에서 제네시스가 이제 급브레이크를 밟은 거야.
음,
걔도 딴짓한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음, 음.
그래서 어, 야, 저거 좀 위험한데? 근데 뒤에 이제 케이파이브가 이제 오고 있었는데 얘도 미처 못 본 거야. 제네시스는 앞에서 정차를 했는데 간신히 케이파이브는 그걸 좀 늦게 봤나 봐.
정차하고, 어,
야, 그냥 갖다 꽂더라고.
어, 어, 어,
그런데 내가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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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렇게 돼버린 거야.
어, 어,
그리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거기 정차됐겠지. 나는 이제 앞으로 좀 갔으니까.
어,
그래서 딱 보니까 딱 꼬라지가 그거야. 아, 얘 운전하다 딴짓했다. 딴짓하다 그거밖에 없어. 왜냐면 정차되는 그 거리가 육안으로도 확인이 됐던 거리였었었고, 충분히 생각하면 속도 줄일 수 있었던 건데, 그렇게 사고 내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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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사고가 내가 요 근래 많이 봐.
음,
응, 응, 응.
어,
요 근래 많이 봐. 제네시스를 타든 마티즈를 타든 운전할 때는 집중해야지.
음, 집중이 잘 안 되는 때라기보다 좀 불편한 데가 그 삼십 킬로미터 제한 구역들, 학교 앞들.
아, 그거 진짜.
음,
근데 그거 지켜줘야지. 지켜줘야 돼.
음, 지키기가 지켜야지. 근데 하는 건 좋은데 뒷차가 바싹 붙어오는 사람들이 있으면 나도 모르게 속도를 조금씩 내게 돼.
어, 지켜줘야 돼.
아, 그거는 신경 쓰지 마.
음,
그 운전 습관, 그 진짜 더러운 사람들이나 그렇게 해야지. 아, 나도 고속도로 이제 이번에 지방 내려갈 때 와이프 이제 데리러 갈 때 고창 내려가는데 그 일 차선 도로는 어쨌든 추월 차선이니까 원래 거기서 그 주행 속도를 맞추면 안 돼.
어, 음,
빨리 앞으로 치고 빠져야 되는데 거기서 주행 속도를 그 한 백십에서 백이십 킬로미터로 계속 정속 주행 하시는 분들이 계셔.
음, 음,
난 그 사람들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어. 왜냐면 추월 차선에서 그 속도로 가면 안 되거든.
음,
그러면 빨리 달리는 사람들이 또 차선을 변경을 해야 돼.
음,
근데 만약에 일 차선에서 정속 주행하고 이 차선으로 정속 주행해버리잖아?
음,
그러면 둘이서 정속 주행해가지고 그 일, 이 차선을 막아버린다고.
음,
그러면 이제 짜증이 나지. 그럼 일 차선으로 정- 성격 급한 사람들 미등 키고 막 난리 나고 깜빡 빵빵대고 난리가 나.
음, 음,
근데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이 보복운전이다 뭐다 얘기를 하는 거라고. 그날도 그랬어.
어, 음,
정속주행하는 차에 일 차선에 그 좀 성격 급박한 차량이 뒤에 바싹 붙어서 가더라고.
음,
근데 나는 그때 이제 이 차선으로 빠졌거든. 나도 웬만하면 속도 잘 안 내니까.
음, 음,
근데 보는데 어우 좀 부담스러워.
음,
그럴 때는 내가 좀 속도, 나 이 차선에서 속도 좀 줄여. 뭐 아니면 그러다가 진짜 사고 나버리면은 그래서 옆으로 튕겨져 나오거든.
음, 음, 아이고,
그런 사람들 많아. 그 운전을 왜 그렇게 하나 모르겠어.
음. 아무튼 그러다가 난 삼십 킬로미터에서 한번 딱지를 한번 떼게 됐네, 처음으로.
삼십 킬로미터는
음, 한번 떼봤어. 돈이 되게 아깝긴 하더라. 그 몇만 원 내는 게.
그 벌점 없나?
몰라? 있긴 하겠지.
몇 킬로 넘었는데? 너 꽤 많이 넘긴 것 같은데?
그래?
그럼 삼십오 킬로미터까지는 봐줄 텐데?
아, 그래. 아무튼,
삼십 킬로미터랑 사십 킬로미터는 속도감이 어마어마하게 차이 나.
음, 뭐 그런 것도 좋긴 한데 또 다른 불편한 예가 하나 있었어.
음,
그러니까 약간 삼 차선이든 이 차선이든 우측에 있는 차선들 있잖아.
음, 음,
그게 이제 직진도 되고 우측도 되는 그런 차선들.
음.
근데 나는 당연히 그게 앞으로 가기 위해서 서 있는데 뒤에서는 우측 가기 위해서 계속 빵빵빵빵 하는 사람들,
그건 지금 그렇게 하면 안 돼.
깜빡이 켜고 막 헤드라이트 막 이렇게 해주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그래서 아, 이거 내가 잘못하고 있는 건가 싶어.
아니야, 그건 잘못하는 거 아니야.
아무튼 뭐 그게 좀 불편하더라고.
매너, 매너는 있어. 우회전한 사람 가라고 좀 길을 터주는 경우는 있는데, 그게 매너지.
음.
그게,
그게 신호에 걸려 있는데 그렇게 빵빵하면은 여기 앞에서도 그런 적이 있었어.
어, 원래는 안 돼.
집 앞에서.
아, 서울 사람들. 인정 없어.
그래서 그래서 신호 돼갖고 이제 딱 가는데 얘가 바로 내 뒤에서 갑자기 헤드라이트를 켜더니 눈 아프게 깜빡깜빡깜빡 하고 옆으로 빠지는 거야. 아, 이게 내 매너가 좀 그렇더라.
내가 우리 와이프한테 그런 사람 있으면 얘기해. 아, 저 사람 배 아픈가 보다. 생각, 생리적 욕구 때문에 지금 저런 건가 한번 얘기해.
<laughs>
그러니까.
음.
그런, 그런 사람들 시비 붙이고 그러면은 진짜 끝도 없어.
아무튼 웬만하면은 뭐 들어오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 양보는 항상 해주고 있어, 거의. 음,
음, 나도 웬만해서는 뭐 세게 그러지는 않아. 얄밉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 나도 웬만해서는 크락션 잘 안 울려. 근데 딴짓 하는 사람 눈에 보이는 딴짓이 있어.
음,
그 저기 뭐 전화를 한다거나 딱 봐도 아, 쟤 지금 뭐 딴짓하고 있다.
음, 음,
근데 그런 애들은 빵 되지.
음.
짜증나거든. 빨리 가야 되는데.
나도 운전하면서 딴짓을 하는 게 하나 있긴 한데, 액션캠으로 계속 촬영을, 촬영 계속 틀어놓는 거야.
음, 아니 할 수는 있지.
그래서 어, 운전하는 그런 장면들을 하나하나 해서 유튜브에 올리고 있고, 한 달 조회수가 십만 넘을 때도 있고.
아, 거기다가 우리 이거 이거 좀 올려 홍보 좀 해봐. 확실히 여성이 있어야 돼. 여성 패널 있어야 돼.
아니야, 그게 좀 편견인 것 같아. 너 항상 그래. <laughs> 언제나 여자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지 마.
<laughs>
어.
아, 그럴 수 있겠네.
지대노면의 영향, 영향이야?
아니, 아니, 그냥, 어,
아, 물론 그 성비가 맞아서 좀 더 이제, 이제 좀 새로운 변화가 그런 거 있는 건 당연한데, 음,
아니, 아니, 그럼요. 있- 있어야죠. 있어야 돼요. 없으면 안 돼.
어, 신기하다, 이렇게.
그래도 많이 올라왔어. 어, 뭐, 고맙긴 한데.
음,
어차피 할 거 뭐 구독하고 들으면 좋잖아.
그러네요. 구독해주세요. <laughs>
어차피 들을 건데 뭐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아직, 아직 근데 난 내 지인들한테 얘기한 적 없거든?
나도 없어.
어, 그냥 자연스럽게 올라가면 좋을 것 같아.
그 흔한, 흔한 우리 친구들한테도 아무한테 얘기 안 했는데.
음. 근데 또 친구들이 팟캐스트를 듣, 듣는 애들도 없고, 어, 어,
대충. 아니, 듣지 않은 사람, 애들이 없어. 없어. 그리고 또 우리 와이프도 안 듣는 것 같더라고.
이게, 음, 이 팟캐스트 듣, 듣는 것도 이제 습관이어서 이게,
어, 듣는 사람만 들어.
음,
확실히 그 층들이 있는 것 같아.
또 팟캐스트도 매니아층이지.
아, 라디오 듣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제 그러신 분들이나 좀 뭐랄까, 멀티, 멀티플레이어들이 많이 하겠지.
음,
뭐 듣고 뭐, 뭐 일을 한다거나, 뭐 작업을 한다거나, 그러신 분들이.
음, 음. 라디오 좋긴 한데 이제 광고들이 너무 붙고 나도 안 듣게 되더라고.
응, 광, 나도 그것 때문에 안 들은 지 오래됐어.